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로마서 1장 1절로 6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너희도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입니다. 오늘 말씀의 사도 바울은 자신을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 하나로 사도 바울은 생명조차 아끼지 않고 순교하는 그날까지 복음을 위하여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로 택함을 받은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말씀만으로도 하나님이 나를 향한 사랑과 은혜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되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로 여기며 살아가는 모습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동안은 나 혼자 믿었던 예수님을 이제는 부르심의 사명을 가지고 나를 통하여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알려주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로 택함 받은 것에 지금까지 얼마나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왔는지, 또 얼마나 올바르게 주님을 전하며 살아가려고 노력했었는지 나의 믿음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지각이 그들에게 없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우둔하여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좋은 지각이 있나니 여호와를 찬송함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해서 지각이 없는 자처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리고 경험하게 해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증인들입니다. 지금 내게 당면한 힘든 문제들이 하나님을 전하는데 걸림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더 겸손하게 하시고 변화시키셔서 하나님의 증인이 되게 하시려는 큰 복인 줄 믿습니다. 지금 내게 당면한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기에 앞서 오히려 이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더 가까이 체험하고 나와 같은 어려운 문제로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전하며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역에 함께 동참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라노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부족한 저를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로 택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주신 영의 직분을 최선을 다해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